라디오 서울 방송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십니다. 미국 경제에 그 항공업계가 많은 그 기여를 했고, 그러나 지금 뭐 현대화, 장비의 현대화가 필요한데, 예를 들어서 잘못된 장비를 구입하고 사용할 경우는 오히려 그 비용이 많이 들고 적절한 장비일 경우는 돈이 절약된다. 이것도 지금 해야지 될 문제고, 그리고 이제 그 비행기 그, 그 항공계 업주들과 만났기 때문에 좋은 얘기 많이 했습니다. 연착률도 많이 줄어들고 있다. 어, 그런데 이제 그 듣기 좋아하는 얘기도 해줬고요. 그 씨이오들에게 규제가 굉장히 그, 그 막 극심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항공업계의 어떤 그 사업을 하는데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도 좀 고쳐야지 된다 하는 얘기도 대통령이 좀 두루두루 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멕시코로 공장을 옮기는, 그리고 공장을 옮기려다가 옮기지 않겠다고 대통령과 그 서약을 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잖아요. 오늘 그, 그 월스트리트저널 일면에 보면은 위스콘신 그 밀워키에 본사가 있는 그 렉스노드라는 그 회사를 예로 들었는데, 이 회사는 뭐 대통령이 아무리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사태를 지켜보면서 어 뭐 두 달 뒤에 멕시코로 또 이제 그 공장 뭐 직원들도 일부 옮기려는 그런 그 계획을 실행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. 전체 직원은 뭐 세계 유럽에도 있고 아시아에도 있고 해서 한 팔천 명 되는데요. 그리고 이제 이 이 렉스 어, 놀드 코퍼레이션이 본사는 위스콘신에 있지만 어, 그러나 이제 그, 그 인디아나 그 폴리스에 있는 이제 그쪽 지역에 있는 그런 공장을 옮기는 것 같고, 그리고 미국의 많은 회사요. 예를 들어서 그 캐리어 코퍼레이션이 부통령이 그 주지사였던 인디아나주에 있기 때문에 뭐 옮기려다가 안 옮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인센티브를 십 년 동안에 얼만큼을 준다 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았는데, 결국은 이 회사에도 이 회사도 일부는 안 옮기지만 일부는 미국 내에서는 직원들 다 그 감원을 하고 전자동화로 가고 이런 것 있습니다. 일단 그 대통령이 어 처음 취임을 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어느 정도 위협적으로 들릴 수 있는 발언들도 그 회사에 하게 되면은 그것을 전혀 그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죠. 따라 따르기도 하고 따라가는 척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또 그 다른 마음을 품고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. 카테필라 같은 경우도 중장비 회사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그 강철 회사 그 누콜 코퍼레이션이라는 곳도 어 역시 일, 미국에서 그대로 머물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일부는 또 그 멕시코 쪽으로 돌리는데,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경우는 일 년에 그리고 멕시코로 옮기고 나면은 한 그 삼천만 달러가 돈이 절약이 된답니다. 이 제일 처음에 예로 들어드린 렉스놀드 코퍼레이션이 그렇다는 얘기네요. 어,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렇게 옮기고 나서 물건을 미국으로 들여올 때 회사에 벌금을 준다고 하니까 그것을 어떻게 할까? 그렇게 하더라도 이것을 그 옮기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는 그 업체에 따라서 그런 생각들을 하는 곳이 많고요. 전자부품을 만드는 씨티에스 코퍼레이션이라는 곳도 지금 중국이나 멕시코, 대만까지로 이 회사의 일부를 그 옮긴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 하면은 대통령을 만나고 미국에 뭐 짓겠다 하는 얘기를 많은, 많이, 어, 그런 회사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일반인들은 뭐 현대까지 다 포함을 해서요. 그런데 그 포드 같은 경우도 어, 잊기 쉬운 게 작은 차는 여전히 그 멕시코에서 만들고 있고, 그리고 원래 뭐 하려고 했었던 계획대로 하는 것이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, 제너럴 모터스도 어, 점차적으로 멕시코로 더 많이 가서 물건을 그 만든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잠시는 어, 대통령의 그 강한 정책이라든가 어떤 사람은 윽박지르기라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기업의 총수에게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기업의 총수가 대통령의 말을 듣는 것도 어, 이 불이익을 당할 것이 걱정돼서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. 더군다나 이제 특수한 형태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다른 대통령이 하지 않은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벌 받는 것이 두려워서 그 부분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장기적으로 생각할 때 기업인이 내가 돈을 계속 그 버는데 더 좋은 기회가 있는데 그렇게 한다? 그렇게는 유지가 안 된다는 게 이제 이 기사의 핵심 같고요. 그리고 결국은 어 이제 대통령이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낸다고 했는데 그러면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른 나라로 옮기지 않고 미국의 제조업이 부흥할 수 있는가 하는 원론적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건데 여기에 큰 딜레마가 있는 거죠. 지금 뭐 다 그, 어, 기계화가 되고 만다는 것 아니겠어요. 미국에 뭐 있는 것도 조금 있는 것처럼 하다가 기계화가 된다는 것이고, 제가 오늘 어디서 그 봤는데요. 아, 인디펜던트든가요? 텔레그래프든가요? 보니까 어, 영국도요. 어, 지금 영국의 공무원도 구십 퍼센트가 사람이 아니라 이제 자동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될 경우에 영국에서도 한 팔십억 달러는 그 절약을 한다고 계산이 나왔다는 거거든요. 하나는 이제 어떤 그 싱크탱크에서 했고 브리티시 싱크탱크로 기억이 되고요. 그리고 어, 또 하나의 연구는 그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한 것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, 뭐 경찰도 이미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위험한 일이 저쪽에서 그렇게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데이터로, 이게 다 컴퓨터 그 로봇을 사용한 거잖아요. 인공지능 같은 것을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, 어, 뭐 병원에서도 위험한 환자도 로봇가 보고, 행정과 행정일은 뭐 로봇가 많이 데이터 처리하면 되니까 하고, 다만 아직까지는 인간의 그 핸들이 필요한데 점차적으로 이런 것이 없어질 것이다. 뭐 세일즈 같은 것도 로봇가 할 것이라고 하잖아요. 뭐 전화 자동 응답기는 오래전부터 됐고요. 그래서 매니저 레벨 사람이라든가 남아있는 그 아니면 그 일을 하고 있는 로봇을 매니지먼트 하는 그런 레벨만 빼고는 뭐 공무원도 구십 퍼센트가 영국에서도 이렇게 채워야, 채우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나오니까 제조업이 없어지는 것은 다른 나라의 노동력이 싼 것도 있지만 미국의 자동화 시스템 때문이다. 그럼 이것을 어떻게 바꿔서 어, 사람들을 그 모두 배우게 하고, 근데 뭐를 배워도 계속 자동화되면 계속 배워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 정말 이 부분에 있어서 누군가가 획기적인 어, 뭔가를 그 내놔야지 될 시점인 것 같은데 <laughs> 글쎄요. 어, 금방 그런 그 기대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얘기는 잠, 잠깐 전해드리겠어요. 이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LA 커뮤니티 칼리지도 어떤 형태로든 그 학생들의 학비를 보조를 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. 샌프란시스코는 모든 주민들이 올해 가을부터 시가 지원을 하고 해서 오백사십만 달러를 지원을 한대요. 한 유닛당 사십육 달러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무료로 커뮤니티 칼리지를 공부할 수 있도록. 그런데 이제 이게 시장과 함께 그 지난번 큰 선거에서는 떨어졌지만 제인 킴 supervisor가 강하게 그 지지를 해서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이제 기반은 그 Proposition W가 그쪽에서 통과됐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제 재산세 올려서 교육 지원금으로 한다는 것이 됐기 때문에 어, 어렵고 조이고 조인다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어떤 그 지도자, 그 관리자를 뽑느냐에 따라서 또 이득이 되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소비자 입장, 교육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. 잠시 뒤에는 일곱 살 꼬마가 만 달러를 모았다고 해서 제가 반성했습니다. <laughs> 전해.